일진이랑 사귄썰. 일단 나는 그냥 평범한 학생임. 성격도 조용한 편. 중학교 입학하고 소문이 되게 안 좋은 남자애 한 명이 있었음. 걔랑 같은 반이었던 애들 말로는 수업 시간엔 자거나 수업 방해하고 학폭위는 밥 먹듯이 가고 학교도 잘 안 나온다고 했음. 그래서 애들이 다 걔 무서워서 피하고 쌤들도 아예 포기하셨다는데 이 학년 반배정을 보니까 걔가 나랑 같은 반인 거임. 야발. 난 진짜 너무너무너무 무서워서 최대한 안 엮이려고 했음. 근데 개학날에 교실 들어가서 자리 배치된 걸 보니까 내가 그 새끼랑 짝꿍인 거임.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자리에 앉음. 개학날에 쌤들이 오리엔테이션 같은 거 할 때 그 새끼가 나대면서 이상한 드립 치는데 내가 드디어 미친 건지 그 드립들이 너무 웃긴 거임. 그래서 호감이 갔음. 근데 내가 그 새끼한테 호감 간다고 친구들한테 말하고 다녔는데 그게 소문으로 퍼진 거임. 야발. 해명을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 일진년이 너무 무서워서 일단 가만히 있었음. 근데 그 소문 퍼지고 나서 며칠 뒤에 그 새끼한테 인스타 팔로우가 오는 거임. 따지러 온 건지 뭔지 진심 너무 무서워서 인스타 계정 삭제할까 생각도 함. 근데 팔로우 요청 안 받으면 내일 학교 가서 뒤질 것 같은 거임. 그래서 받았는데 바로 디엠이 옴. 너 짝꿍 맞지? 이렇게 온 거임. 그래서 맞다고 했는데 갑자기 사귀자는 거임? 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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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 근데 나는 호감이 있기도 했고 고백 거절하면 보복당할까봐 받았음. 그래서 사귀었더니 걔가 인스타 스토리에 나 태그하고 디데이 올렸는데 나한테 디엠이 진짜 폭주기관차 마냥 쏟아짐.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아본 적이 이번이 처음이었음. 근데 걔가 생각보다 잘해주는 거임. 그래서 거의 한 달 동안 예쁘게 사귀었는데 쌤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다 나를 안 좋게 보는 거임. 그래서 친구도 많이 잃고 너무 힘들어서 내가 저녁에 만나서 헤어지자 함. 근데 그 새끼 표정이 난생 처음 보는 표정인 거임. 인상 쓰는데 너무 무서웠음. 그 자리에서 맞아 죽을까봐 식은땀 흘림. 다행히 맞진 않았고 친구로 남기로 함. 근데 그 새끼가 일진 무리 애들한테 내 욕하고 다녔다는 소리를 듣긴 함. 지금은 학교에서 쌩까고 담임. 나름 좋은 경험이었음.